와, 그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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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보 택배가 있는데?
뭔 택배요? 야, 나한테 택배 올 데가 없어.
어? 몰라, 엄마한테 왔어. 순자 엄마라고 써있던데? 누가 보냈어? 뭐야?
현정이가 보냈어.
현정? 엄마 아는 사람이야?
어, 내 동생.
동생이야?
여수 핫김치인데?
갓김치요?
어.
호호호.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보내냐?
<laughs> 엄마, 이거 먹자.
아우, 왜?
빨리 뜯어서.
야, 그래도 온 사람한테 전화를 하고 먹어야지, 새끼.
응? 원래 아는 동생이야?
응.
네, 언니.
이런 걸 왜 보냈어?
아, 그거 여수 갓김치랑 돌게장 보냈어요.
어, 응, 응. 아이고,
<laughs> 요즘 면역력이 좋다고 해서 생각나서 보냈죠.
고맙고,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거 있으면은 내가 좀 보내줄게.
네. 언니 다음에 또 우리 해물 삼합 나오면 또 언니 보내드릴게요.
아유, 뭘 그런 걸 자꾸 보내줘. 그러면은 다음에도 맛있게 먹을게. 알았지?
네, 그럼 더 맛있어요.
예, 예.
엄마, 이거 빨리 먹자.
그지 같은 새끼야, 씨발. 매일 처먹는 것만 알아가지고. 내일 먹어. 내일 먹방 한번 찍고 내일 먹방 할 거요. 그리고 내 혼자 다 먹을 거요. 아유, 가져간다, 이 새끼야.
다 먹어?
아유. 오늘은 여수에서 현정이가 핫김치를 보냈어. 돌게장하고 보냈어. 그래서 순자가 먹어볼게요. 동생이 많이 보내가지고 내 혼자 먹을게요. 알았지? S M. 여수 핫김치 한번 따보자. 여수 핫김치, 핫김치. 아우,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이거 맛있겠지? 이거 내 목젖 따볼 거다. Good이야, good, good. 게장을 또 맛봐야 돼, 게장. 알았지? 돌게장도 동생이 일로 하나 보냈어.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응?
우와. 와, 게장을 저기 먹어보자 이거. 보이나? 보이나? 보여? 게장 맛있겠지? 오, 떨어졌다. 와, 보이냐? 와, 그치? 알도 많이 들었다, 야. 내가 이거를 가방에서 연장을 꺼내야 돼. 오! 이거 보이나? 이거 뭐야? ASLM. 뜯어가지고, 어? 이거. 에이씨, 땅 깨져. 아, 이것도 시원찮아. 박매가 지금 박매를 조져. 누굴 조지냐면은 이게 신랑이라 그러고 조져. 씨, 말 안 듣는 신랑. 오, 된다. 야, 먹어보자. 맛있다. 야, 이거는 밥이 있어야 돼, 밥. 내 밥 가줄게. 에이씨.
엄마, 나 이거 하나 먹을게.
어이, 새끼야, 왜 가져가?
아, 여긴 내 편집하면 돼.
아니야.
내 편집하면 돼.
이건 내 거야, 이 새끼야.
아, 이거 편집하면 돼, 편집.
어우, 이 새끼 저거, 씨. 다 맛있는데. 그래가지고, 어이씨. 다 가져가고 지랄해. 아유, 우리 집에 밥도둑도 있는데 저 백두새끼도 있어, 백두새끼. 백두새끼가 다 가져가, 저, 씨. 장도 맛있다. 야, ASLM. 갓김치가 면역력이 되게 좋대, 요새 봄에. 밥맛 없을 때 무지무지하게 좋대. 그러니까 많이 먹어. 순자는 이렇게 막 먹어. 그거 섞어가지고. 다 처먹고 지랄해. 맛있다. 밥 한 그릇 금방 뚝딱 하겠네. 저 배추 가지고 얼른 먹어야 돼, 내가. 맛있다.
엄청 연해. 이 돌게장이 엄청 연해. 갓김치랑 돌게장이랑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밥 한 그릇 뚝. 밥도둑이야 따로 없어. 이 도둑놈은 내 배로 검거 완료. ASMR 순자엄마 먹방 끝. 현영아 잘 먹었다. 너무 맛있게 먹었다. 진짜 언니가 힘이 나겠어. 고마워. 안녕.